안녕하십니까. 저고도 상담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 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위성과 레이더 영상 자료입니다. 우리나라는 침강력에 들어 대부분 지역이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제주도는 동풍의 유입에 따라 하층운의 영향이 있겠으며 서해 남부의 바다 안개 또는 하층운은 북동진하며 동해 남부의 바다 안개 또는 하층운은 남서진하여 해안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에서는 제주 남부 바다 곳곳에 강수 에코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람, 시정, 운저고도 실황 자료입니다. 바람은 남해안 일부 섬과 제주 남부를 제외하고 전국 약 십 노트 내외로 불고 있으며 시정은 제주 일부를 제외하고 전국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운저고도는 제주 동부, 강원 동해안 일부를 제외하고 전국 천오백 피트 이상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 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분석 및 예상입니다. 강수는 인천 및 경기 서해안과 경북 남부 동해안, 제주도에 소나기가 있겠으며 시정은 서해 먼바다를 제외하고 전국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구름은 일부 소나기가 오는 지역과 제주도 부근에 구름이 많고 흐리겠습니다. 다음은 착빙 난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착빙은 저고도에서는 없겠으며 난류는 오후부터 경북에서 전라도까지 보통의 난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윈템 구름 분석 및 예상입니다. 서해안과 제주도 부근에 이천오백 피트 이상의 구름이 있겠습니다. 내일 십 일 위험기상 정보입니다. 오전부터 제주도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있겠으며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전남 서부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구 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비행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